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또 하루의 삶을 주시고 이 새벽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266장입니다. 찬송가 266장, 통일 찬송가는 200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누가복음 20장, 오늘은 누가복음 20장 9절에서 19절까지 신약성경 누가복음 20장 9절에서 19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리라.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고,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내었거늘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하거늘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깨어지겠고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예수님께서 이제 들려주시는 이 비유 이야기, 포도원의 농부 이야기로 많이 알려진 이야기죠. 내용은 읽어보신 그대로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비유로 들은 이야기이고, 한 사람이 포도원이라고 했는데 꼭 포도를 재배한다기보다는 성경에서 포도원 하면은 이제 농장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어쨌든 농사를 지어서 수익을 올리기 위한 농장을 이제 준비하고, 본인은 이제 농사를 안 짓게 되고 멀리 가게 되고 농부들에게 이제 세로 주었다 하는 거죠.
이제 농부들에게 세를 주었기 때문에 이제 수확을 하게 되면 합당한 세를 거두어야 되고, 그래서 세를 받기 위해서 사람을 보내었는데 농부들이 이 세를 주지 않을 뿐 아니라 이 주인이 보낸 농부 사람을 몹시 이제 때리기도 하고, 그리고 세는 주지 않고 하는 일이 이제 반복이 됐습니다. 세 번째로 12절에 보면 종을 보냈다 하는데, 이 세 번째라는 것이 가지는 의미는 많이 보냈다는 거죠. 충분히 그들이 이제 주인의 의도에 따라서 행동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여러 차례 부여가 되었다 하는 그런 의미이겠습니다. 그러나 한 번도 이제 주인의 기대에 합당한 그런 세를 내지 않고 반응이 없게 되자 주인이 그러면은 이제 내 아들을 보내겠다 하고, 아들을 보내면은 저들이 그렇게 함부로 행하지는 않지 않겠느냐 하는 기대와 함께 아들을 보냈는데, 오늘 14절에 보니까 오히려 농부들은 아들은 이 농장의 주인의 이제 상속자니까 그가 없으면 주인도 이제 이 농장을 관리하거나 또 계속해서 소유하거나 하는 것이 어려워질 것이고 우리의 것이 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악한 의도를 품게 되었다는 거고요. 그래서 그 아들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될 때 포도원 주인은 농부들에게 어떻게 대하겠느냐 하는 이야기인데요. 이 주인의 대처는 뭐 뻔한 것 아니겠느냐는 거죠. 16절에 보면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는 그런 이제 결론적인 이야기이고, 그리고 이제 17절에 보면 이 농부들이 죽인 그 아들은 어떻게 됐냐? 그는 건축자의 버린 돌로 여겨졌지만 그러나 모퉁이의 머릿돌이 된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뭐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이야기죠. 여기서 아들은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이고, 예수님이 이제 죽임을 당하겠으나 부활하고 이제 구주가 되신다 하는 그 이야기를 하시는 그런 이제 비유의 이야기이겠습니다. 그 머릿돌 되시는 아들이신 예수님, 그는 18절에 보면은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하는 이야기, 이것은 그가 이제 심판주로도 오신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되겠는데요. 이제 19절에 보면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이제 이 이야기를 들은 주 대상들이죠. 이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고 자기들을 빗대어서 하시는 이야기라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죠. 들으면은 다 알죠. 누구를 향해서 하는 이야기인지.
자신들을 가리키는 이야기인 줄 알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에게 뭔가 좀 이렇게 앙갚음을 하고 어쨌든 위험한 인물이다, 제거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지만 백성들이 그 예수님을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행동을 함부로 하지는 못합니다. 이제 그런 상황을 전해주는 대목의 말씀입니다. 이 이야기를 하시는 예수님의 의도를 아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내용은 어차피 성경에서 이제 쭉 항상 진행되어 온 이야기입니다. 이 포도원 농부의 이야기는 과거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그들에게 특별한 어떤 삶의 터전을 마련해서 또 임무도 맡기시고 했는데, 그 주인의 기대에 전혀 부응하지 아니하는 그런 농부들처럼 이 사람들의 삶이 그래 왔다는 거죠. 그러므로 이제 아들을 보낼 때는 그 아들을 보내는 그 농장 주인의 기대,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시는 하나님의 기대, 그것이 이제 이루어지면 참 좋을 텐데 결국 그렇지 않고 죽임을 당하게 되지만, 그러나 그가 또 이와 같이 심판주로 오시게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인데요. 그러니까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함께 쭉 이 한 이야기에 담아서 예고를 하신 것이죠. 이와 같이 예고를 하는 예수님의 의도가 또 어디에 있겠느냐, 뜻이 어디에 있겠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이 말씀을 듣고 깨닫기를 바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무슨 어떤 경우든지 누구든지 만약에 이와 같이 될 것이다 라는 어떤 일종의 경고성 발언을 한다면 그것은 사실은 깨닫고 돌이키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하는 이야기겠죠. 예를 들어서 아이에게 아빠나 엄마가 이렇게 할 거야 라는 얘기는 그렇게 하지 말라 하는 그런 의도로 이야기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말을 들을 때 알아듣고 이해하고 그리고 돌이킬 것은 돌이키고 한다면 그에게 복이 될 것이고, 오히려 반응이 역으로 간다면, 오늘 이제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반응이 반대로 가게 되죠. 19절에 보면 자신들을 가리켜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알게 되고, 그럼 안 다음에 이제 반응이 중요하죠. 아이쿠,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향해서 이와 같이 해서는 안 될 일들을 하고 있구나라고 깨닫고 돌이키면 참 좋을 텐데, 그렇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화를 내고 그리고 죽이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제 아들을 보낸 그 주인의 기대에 역행하는 그 모습과 똑같은 것이죠. 그러니까 이와 같은 말씀을 듣고 깨닫고 그리고 그 주인의 기대에 부응하는 삶으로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이고요. 그래서 성경은 이것을 이제 들을 귀라는 표현을 자주 씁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들을 귀라는 것은 자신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깨닫고 돌이켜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까지를 포함하는 그러한 의미의 말씀이죠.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는 것은 듣는 자가 살 것이다. 그리고 그 말씀을 향해 나갈 때에 그 말씀이 생명이다. 그러므로 듣는 자가 살 것이고 듣는 자가 생명으로 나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이 말씀이 큰 하나의 어떤 줄기라고 한다면 사실 여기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따라 행한다면, 그럼 그에게는 그것이 때로는 좁은 문, 좁은 길이 될 수도 있겠으나 그것이 생명으로 나아가는 길이 되는 것이다 라는 이 말씀. 그러므로 나의 기호에 맞고 안 맞고, 또는 나의 성향에 맞고 안 맞고, 또 내가 하고자 하는, 가고자 하는 방향이나 그런 것과 맞고 안 맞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나의 그 모든 것을 맞춰 나가는 이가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이라 할 것이고, 그의 삶이 생명으로 또 승리로 나가는 길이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로 오늘 이 말씀을 우리들이 듣게 됩니다. 우리들의 삶의 현장도 늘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바가 있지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 모두에게도 하나님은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이제 농장을 만들고 농부로 거기에서 이제 살게 하신 것이죠. 항상 이제 농장에, 하나님의 농장에서 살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그 기대에 부응하는 삶이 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더욱 많은 것으로 또 맡기시고 또 축복하시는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도 반대로 나간다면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여러 가지로 이제 깨우침을 주시고 예고하시고 말씀을 듣게 하시는 거죠. 오늘도 하나님의 농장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에 저희들을 부르시고 또 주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를 듣게 하시고 하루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또 기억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을 또 들으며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는 삶이 되어야 될 텐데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저희들의 삶을 축복하시고 늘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그런 복된 삶으로 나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승리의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어렵지만 세상에 압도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다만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기를 바라고요. 또 여러 가지 개인의 기도 제목과 함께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께 간절하게 올려드리는 이 새벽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주여 한번 힘차게 부르고 기도하십시다.